코로나십구로 요한계시록 강해를 일 년 남짓 쉬었습니다. 쉰 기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지난번에 마지막으로 했던 계시록 십팔 장 내용을 잘 기억하지 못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계시록 십팔 장의 결론 부분을 한 번 더 요약 정리하고 십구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벨론에 대한 심판으로 인한 바벨론의 멸망에서 결론적으로 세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우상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은사들을 누리면서 세상의 것들을 올바르게 쓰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왕들, 상인들, 뱃사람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멀리 서서 바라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은 바벨론의 정신을 특징짓는 물질주의와 거리를 유지해야만 합니다. 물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있는 좋은 것들에 감사하고 그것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계시록 십구 장과 이십일 장에 등장하는 그리스도의 빛나는 신부를 보게 되는데, 그리스도의 신부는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세마포 옷을 입었으며 또 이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에 볼 수 있듯이 각종 보석으로 장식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백성, 그들의 영광에 관한 한 칙칙하고 후진 것은 없으며 실제로 교회의 아름다움은 십이 장 일 절에 기록된 바벨론 음녀의 아름다움을 훨씬 웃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돈 혹은 높은 지위 혹은 즐거운 활동이 있다면 그것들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그것들의 청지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참된 보화는 항시 하나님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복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요한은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그러므로 이 세상의 세속적인 것들을 자랑하거나 소유를 자랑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보다는 사도 바울처럼 자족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십삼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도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두 번째로 십팔 장의 두 번째 교훈은 사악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그 확실성을 결코 의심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이 이 환상을 기록하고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도 많은 이들의 눈에 로마가 멸망하기보다는 오히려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주후 사백십 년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서고트족 지도자 알라릭 오보란이 로마시를 약탈함으로써 로마 제국의 종말이 왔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서구 사회의 몰락을 두려워하듯이 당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제국이 몰락하는 그 순간의 불안감에 완전히 절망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 지도자 히포의 어거스틴은 로마의 몰락 소식을 들으면서 이 심판이 필연적이었음을 지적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모든 지상의 왕국은 종말을 맞이할 것이다. 세상이 그 지배력을 상실하고 감당하기 버거운 혼란으로 가득 찬 것에 놀랄 것이다. 이 세상이라는 늙은이에게 매달리지 말라. 당신에게 이 세상은 지나가는 것이며 세상의 호흡은 극히 짧다. 너의 젊음이 독수리처럼 새로워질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젊음을 다시 얻는 것을 거절하지 말라. 셋째로, 그리스도인들은 확실한 심판을 향해 움직여가는 세상의 역사 속 이 세상의 한 복판에서 영광 중에 영원히 견딜 그분의 교회를 그리스도께서 세워가고 계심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러니 함부로 경망스럽게 교회가 망한다 하는 이런 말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이러한 말씀은, 이러한 심판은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드러냅니다. 바로 그 전능하신 속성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성공이 확실함으로 우리 가운데서 그분이 지금 하고 계시는 사역을 보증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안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영원을 추구하기 위해 더욱 수고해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제 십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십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셨을 때 그들이 유월절 축제 찬송을 불렀다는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대 전통에서는 할렐루야라는 낱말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시편 백십삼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의 할렐 시편들을 노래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낱말은 히브리어가 현대 영어로 그대로 넘어온 몇 안 되는 사례 가운데 하나입니다. 할렐루야, 이 말은 찬양을 뜻하는 할렐과 하나님의 이름 야훼의 축약형 야가 합쳐진 것입니다. 이 낱말은 대개 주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번역됩니다. 이 낱말의 영향을 감안할 때 이 낱말이 시편과 요한계시록 오직 두 권의 성경에만 등장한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육 권 가운데 이 두 권을 뺀 다른 성경에는 할렐루야라는 말이 없습니다.
할렐루야라는 이 말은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에 기록된 것을 포함해서 시편의 이십사 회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만 네 번 등장합니다. 그러나 이처럼 할렐루야가 등장하는 여러 사례 사이에는 어떤 연관성이 있어 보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은 계시록에 등장하는 마지막 노래, 곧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마지막 노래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 시인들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하늘에서 하나님의 대속을 받아 할렐루야를 노래하는 것으로 시편을 끝맺듯이 신약도 하늘에서 하나님의 대속을 받은 백성들이 할렐루야를 노래하는 것으로 끝맺는 것입니다. 죄책으로부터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지상사역을 마무리하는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이 그런 뜻에서 그 제자들과 함께 할렐을 노래하셨을 것입니다. 계시록 십팔 장에서 큰 성 바벨론이 처참하게 심판받은 뒤에 이어지는 계시록 십구 장에서 죄의 지배와 권세로부터 그리스도가 그의 백성을 구원하신 데 대한 반응으로 예수님의 대속을 받은 백성들이 할렐루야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은 이 일 후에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앞선 십팔 장의 심판을 얘기하면서 그 심판의 뒤이어 이제 하늘에 숭모하는 예배가 나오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요한은 하늘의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할렐루야라는 외침을 들었습니다. 천사의 할렐루야는 악의 제국이 몰락한 데 대해 주님을 찬양하는 천상의 수많은 무리들의 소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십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이 말씀은 한마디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영광을 누가 받습니까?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받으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이 그 백성을 구원하심으로 승리하셨음을 천상의 무리가 영광 중에 기뻐합니다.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구원 이야기, 구원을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의 놀라운 속성들이 빛을 발하는 그분의 구원 사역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칠 장 십이 절에 비슷한 경배 장면에 하나님의 일곱 가지 속성을 찬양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 일곱 가지죠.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 십구 장에서는 눈부시게 드러난 하나님의 세 가지 속성을 하늘의 무리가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 구원이 하나님께 있다고 즐거워하면서 하늘의 성악가들은 구원 사역에 관한 하나님의 주권을 특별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구원이 하나님께 속해 있기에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그것을 성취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구원이 필요한 죄인들이기 때문에 악을 물리치기 위해 우리의 노력으로도 우리의 선행으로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요나와 비슷한 사람들입니다. 요나의 죄가 그를 바다에 던져지게 만들자 하나님이 큰 고기를 보내서 그를 삼키게 하여 익사하지 않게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요나서 이 장 구 절에서 요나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자비를 깨닫고 목소리 높여 이렇게 찬양하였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이다. 다시 말하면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그런 뜻이죠. 또한 우리는 수많은 적군의 공격으로부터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여호사밧 왕과 그 백성들과 같습니다. 우리가 종종 그렇듯이 여호사밧도 적군에게 압도당하여 절망한 나머지 국가적인 차원에서 범국민적인 큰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여호사밧은 이렇게 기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 이 기도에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너희는 이 큰 무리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그 다음 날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승리를 보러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적들을 모두 다 시체로 만들어 버리셨음을 확인하게 되었고, 아울러 그 백성들이 거두어들일 전리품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요나, 여호사밧을 비롯한 성경 전체에 등장하는 수많은 증인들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쪽에서의 무슨 장점이나 기여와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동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대속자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하며, 하나님께 우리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모든 영광을 돌려야만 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했다 하는 이 표현이 우리를 구원시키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기 때문에 그것은 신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종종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의아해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고난의 시기를 지날 때 특히 더 그렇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무슨 뜻으로 이 일을 허락하시는가? 무슨 생각으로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무슨 생각으로 지금 이런 일을 겪게 하시는가? 도대체 어떤 목적으로 하나님이 나의 삶에서 일하시는지, 또한 나는 이런 시련들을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하는가를 하나님께 끊임없이 묻습니다. 그 대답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뜻을 갖고 행하시며 그 뜻이 그분의 영광을 찬양하도록 우리의 구원을 지금 일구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 그것이 당장은 괴롭지만 그 과정이 나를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삶이 그분의 주권적인 은혜를 나타내게 하시는 신묘막측한 길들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럼으로써 하늘에서 영원토록 천사들이 구원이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노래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아주 독특한 증거를 우리 각자가 지니게 되는 방식에 대해서도 크게 놀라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 삶에 그동안 나타났고 지금도 나타나고 있으며 앞으로도 나타나게 될 하나님의 능력을 눈여겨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살아왔는지, 지금 내가 그 은혜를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앞으로 그 은혜 안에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지를 끊임없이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십팔 장에서 세 가지를 깊이 생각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세상의 우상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은사를 바르게 활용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개인이나 공동체나 청지기 정신을 갖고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확실하다. 그렇게 우리가 악인이 되면 안 되겠지요. 셋째로 역사 속에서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교회를 세우고 붙들고 지켜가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교회가 아무리, 그리스도인들이 아무리 개독으로 욕을 먹고 있다 할지라도 교회는, 참 교회는 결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참 교회는 마침내 어린 양의 신부로서 궁극적인 승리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 승리는 앞으로 이어지는 계시록 십구 장 이하 이십이 장까지의 말씀에서 더 분명하게 확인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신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어떤 것에게도 영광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살아 숨쉬는 하루하루 매 순간순간이 기적의 연속입니다. 지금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어떤 사람들을 생각해 보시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네 발로 걸어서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성도가 교제하며 예배하면서 앉아있는 이 순간 자체가 눈부신 기적임을 알아야 합니다. 아침이면 눈을 뜨고 하루의 삶을 살고 저녁이 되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잠자리에 드는 날이면 날마다 반복되는 이 일이 그저 아무렇게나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활동하시고 역사함으로써 이루어지는 일상의 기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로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날마다 때마다 성령 하나님과 끊임없이 동행함으로 우리의 발걸음이 거룩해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때마다 우리 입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할렐루야 노래를 끊임없이 불러야 할 것입니다. 한 주간 살아가는 중 우리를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끊임없이 감사하면서 계속해서 할렐루야 노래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모여 경배하며 계시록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우리를 위로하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셔서 고맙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욕을 먹고 공공의 적이 되고 개독으로 욕을 먹는 이 참혹한 현실에서 참교회를 향한 주님의 손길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참교회의 온전한 지체들이 다 되어 매 순간 일상의 삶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찬양을 끊임없이 올리는 거룩한 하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